싸고 좋은 건 잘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가끔 보면 진짜 가끔 그냥 가격 치고 괜찮은 게 아니라 계급장 떼고 봤을 때 유명 브랜드 제품이나 비싼 제품들보다 훨씬 좋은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제가 인생 트레이닝 바지라고 할 만한 러닝 바지를 지난 11월에 소개를 드렸었는데 정말 불이 났다고 표현할 정도로 반응이 좋았고 많이 팔렸습니다. 사실 원래도 아는 사람들은 아는 인기 있고 유명한 제품이었는데 그때 저희 영상이랑 행사가 겹치면서 안 그래도 잘 팔리던 상품이 평소 대비 7배 정도 팔리면서 주문이 터지고 일부 사이즈는 품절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하루짜리 행사다 보니까 영상을 늦게 발견하신 분들, 추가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다음 행사가 또 있냐 이런 질문을 좀 받았었는데 저도 명확하게 답변을 못 드렸었거든요. 그런데 지난번 행사가 잘 됐었는지 해가 바뀌자마자 앵콜 행사가 잡혔다고 연락을 받아서 저도 이렇게 안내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드리자면 핸드폰 포켓을 내장한 조깅스인데 레깅스와 조거 팬츠의 장점만 섞은 핏이라서 부담스럽지 않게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핏이거든요. 핸드폰 포켓이 내장되어 있어서 별도로 러닝벨트가 필요 없는 바지입니다. 실제로 구매자분들도 안 입은 것 같다고 할 정도로 부들부들한 핏의 만족도가 높았고요. 따로 러닝벨트를 챙기지 않아도 되니까 러닝 준비가 간소화돼서 습관 형성에도 좋았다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가격까지 착해서 여러 벌로 돌려 입기 좋고 저도 그렇게 입으시라고 많이 추천을 드렸었죠. 이 영상이 1월 19일에 올라갈 건데 다음 날인 1월 20일 마찬가지로 딱 하루 동안 진행하는 쇼텀 행사거든요. 딱 하루만 파격적인 금액에 살 수 있는 기회니까 지난번 이벤트를 놓치신 분들, 여벌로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초면인 분들, 그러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처음 만나고 이 바지를 처음 알게 되신 분들한테도 좋은 딜이라고 생각이 드니까 생각 있으신 분들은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협업을 하면은 항상 뭐라도 더 챙겨드릴 수 있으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엔 어떤 혜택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바람막이 증정 이벤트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너라는 직업 특성상 운동할 때뿐 아니라 항상 트레이닝복을 입고 한 번 입으면 아침부터 밤까지 하루 종일 입고 있거든요. 처음에 매장에서 입어보면 편한 것 같다가도 계속 입다 보면 불편해서 점점 손이 안 가게 되고, 그렇게 트레이닝 바지 유무민이 돼서 집에 수십 벌의 바지가 쌓여 있는데 또 성격이 까다로워서 마음에 드는 바지 찾으려고 정말 오랫동안 떠돌다가 정착하게 된 바지가 이 바지거든요. 10만 원이 넘는 바지부터 유명한 브랜드들까지 제가 다 입어보고 가장 만족하는 바지가 바로 이 바지입니다. 저는 지난번 행사 때도 일부러 몇 벌 더 챙겨놨었거든요. 지난번에 놓치셨던 분들이나 조금 더 필요하신 분들한테 좋은 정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구매는 고정 댓글 링크가 아니라 쇼핑 태그에 걸어 놓을 테니까 그 부분 확인해 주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